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쥬입니다. 자, 오늘은 조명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미 조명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현재 여러분이 가장 원하는 조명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기존 가지고 계신 조명보다 더 작고 가벼우며 더 밝고 무엇보다 훨씬 합리적인 가격의 대광량, 그러니까 약 오백 와트급, 오백 와트급 수준의 합리적인 가격의 대광량 조명을 원하실 겁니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십 초, 딱 십 초만 더 투자해 주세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기존 오백 와트급 조명을 하나 구매하는 가격으로 같은 오백 와트급 조명을 두 개 보유하실 겁니다.
It is everything. It's always changing. Every moment is never the same. Flowing from one feeling to another. Loneliness, anger, fatigue, intimacy, and indifference. It is what makes a story. Light.
여러분, 어떠신가요? 합리적인 가격의 대광량, 무려 오백 와트 조명, 이런 조명 원하셨지 않나요? 그것이 바로 난라이트 에프씨 삼백 비, 에프씨 오백 비입니다. 그동안 오백 와트급 대광량 조명이 필요했지만 가격이 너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그리고 쉽고 가벼운 오백 와트급 조명이 필요하셨던 분들, 거기에 색온도 조절까지. 한 달 동안 제가 경험한 난라이트 에프씨 오백 비는 이런 여러분들의 니즈를 충족하는 대광량 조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달 동안 제가 경험한 이 난라이트의 차세대 오백 와트급 대광량 조명의 에프씨 오백 비의 장점과 단점, 특히 라이벌사의 육백 와트급 조명과의 광량 색온도 비교까지 모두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러분은 기존 오백 와트급 조명 한 개를 사는 가격으로 같은 오백 와트급 조명 두 개를 소유할 겁니다. 그럼 난라이트의 차세대 오백 와트급 조명, 그리고 정말 합리적인 가격의 오백 와트 대광량 조명을 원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난라이트의 에프씨 오백 비의 리뷰 함께 보시죠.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에프씨 오백 비의 외관과 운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백 와트급 조명하면은 이건 전문가만 사용하는 조명으로 너무 어렵지 않을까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사용해본 이 에프씨 오백 비는 오늘 조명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큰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쉽고 간편했습니다. 우선 에프씨 오백 비의 박스입니다. 매우 단단하며 가벼웠어요. 그리고 상단에 손잡이가 있어 이동 시에도 매우 편리했습니다. 박스를 열면 에프씨 오백 비 본체, 전원 ballaster, 전원 케이블 두 개, 보웬스 타입의 reflector가 동봉됩니다. 어때요? 너무 심플하죠? 그리고 에프씨 오백 비는 설치도 정말 간편했어요. 먼저 조명 스탠드에 에프씨 오백 비 헤드를 장착했어요. reflector를 껴주시고 조명 헤드와 ballast를 전원 케이블로 연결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전기 코드를 꼽으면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너무 쉽죠? 에프씨 오백 비는 오늘 사진 영상용 조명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지금 당장 설치하고 운용할 수 있을 만큼 쉬웠습니다. 그럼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에프씨 오백 비의 메뉴와 설정입니다. 보신 것처럼 난라이트 에프씨 삼백 비, 오백 비는 설치뿐만 아니라 운용도 정말 쉬웠습니다. 먼저 전원을 켜볼게요. 디스플레이가 켜지죠? 왼쪽 광량 조절 dimmer를 돌리면 광량이 조절되었습니다. 참고로 광량은 영 점 일 단위로 조절되어 정밀한 조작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오른쪽 색온도 조절 dimmer를 돌리면 색온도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색온도는 이천칠백에서 육천오백 켈빈까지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그 다음 메뉴입니다. 메뉴도 너무 간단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메뉴에서 딱 한 가지 아셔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팬 컨트롤 모드였습니다. 팬 컨트롤 메뉴에 들어가면 네 가지 컨트롤 모드가 보일 겁니다. 스마트 모드는 주변 온도에 따라 조명의 팬이 유동적으로 작동하는 모드입니다. 풀 스피드는 팬이 최대 출력으로 작동했습니다. 로우 스피드는 팬이 더 조용해지며 광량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off는 팬이 완전히 꺼지며 조용해졌어요. 대신 최대 광량의 팔 퍼센트 이내로 운용이 가능했습니다. 참고로 에프씨 시리즈는 메뉴에 블루투스를 설정하면 스마트폰의 난링크 앱을 활용해 무선으로 광량, 색온도 조절 역시 가능했습니다. 한 대 이상 다수의 컨트롤도 가능했어요. 편합니다. 어때요? 에프씨 오백 비는 오백 와트급 전문가용 조명치고는 메뉴도 정말 심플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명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설치와 메뉴까지 완벽한 운용이 가능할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이 에프씨 오백 비에 정말 궁금한 것은 역시 이걸 겁니다. 과연 이 에프씨 오백 비가 얼마나 밝으냐? 기존 오백 와트급 조명과의 광량 비교, 특히 타사의 육백 와트급 조명과 광량 차이가 얼마나 날 것이냐, 이게 궁금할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난라이트 에프씨 오백 비의 광량 비교입니다. 난라이트 에프씨 오백 비의 광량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기존 오백 와트급 조명인 난라이트 포르자 오백 비투입니다. 난라이트의 reflector를 장착한 상태로 색온도는 오천육백 케이 full 광량입니다. 그 다음 동일한 위치, 동일한 reflector를 장착한 full 광량의 에프씨 오백 비입니다. 비교입니다. 기존 오백 와트급 조명과 에프씨 오백 비의 광량 비교예요. 완전히 동일한 설정입니다. 이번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에프씨 오백 비와 타사의 육백 와트급 조명과의 광량 비교입니다. 먼저 에프씨 오백 비입니다. 난라이트의 reflector를 장착한 상태로 오천육백 케이 full 광량입니다. 그 다음 동일한 위치에서 타사의 육백 와트급 조명입니다. 전용 reflector를 장착한 상태에서의 오천육백 케이 full 광량입니다. 비교입니다.
어떠신가요? 기존 오백 와트급 bi-color 조명과 타사의 육백 와트급 bi-color 조명과의 광량 비교입니다. 그럼 한 가지 더 테스트 해볼게요. softbox를 장착한 상태에서의 비교입니다. softbox는 여러분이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하시는 구십 센티미터 원형 softbox로 테스트 해볼게요. 먼저 난라이트 에프씨 오백 비입니다. 오천육백 케이 풀광량입니다. 그 다음 동일한 위치에서 타사의 육백 와트급 bi-color 조명입니다. 비교해 볼게요. softbox를 장착한 상태에서의 광량과 광질 비교입니다. 기존 고가였던 오백 와트급 bi-color 조명, 그리고 타사의 육백 와트급 bi-color 조명과의 광량과 광질 차이입니다. 여러분의 판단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조금 전 에프씨 오백 비와 타사의 육백 와트급 조명을 비교했을 때 광량 외에 또 뭐가 달랐죠? 네, 바로 색온도였습니다. 두 조명은 같은 오천육백 케이로 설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색온도가 미세하게 달랐어요. 그래서 이번엔 에프씨 오백 비와 타사의 육백 와트급 조명의 색온도 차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두 조명의 가장 따뜻한 색온도인 이천칠백 켈빈입니다. 그 다음 오천육백 켈빈입니다. 마지막 가장 차가운 육천오백 켈빈입니다. 팬소음 비교도 들려드릴게요. 먼저 타사의 육백 와트급 조명입니다. 풀 광량으로 팬 스피드는 최대입니다. 동일한 설정에서 에프씨 오백 비입니다. 기존 고가였던 오백 와트급 bi-color 조명과의 광량 비교, 또 타사의 육백 와트급 bi-color 조명과의 색온도 팬소음 비교입니다. 판단은 여러분께 맡길게요. 외적으로 에프씨 오백 비, 삼백 비는 보엔스 어댑터를 채용해 기존 여러분이 사용하시던 난라이트, 어퓨쳐, 고독스의 액세서리 활용이 가능했어요. 특히 많은 분들이 애용하시는 난라이트의 projection attachment를 장착해 더욱 멋진 사진, 영상 촬영이 가능할 겁니다. 자, 아직 안 끝났어요. 지금까지 에프씨 오백 비의 장점 그리고 광량 비교를 확인했으니 이제는 제가 한 달 동안 사용해본 에프씨 오백 비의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방이었습니다. 기존 오백 와트급 조명들은 손쉬운 이동을 위한 바퀴와 캐리어 기능이 탑재됩니다. 하지만 에프씨 오백 비의 기능은 이런 기능이 없었어요. 아무래도 가격을 위해 이런 부분까지는 추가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외부 배터리의 장착이었습니다. 현재 에프씨 오백 비, 삼백 비는 V마운트 배터리 등 외부 배터리의 장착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이나 섬처럼 무조건 외부 배터리를 사용하셔야 되는 분들은 에프씨가 아닌 포르자 오백 비 투나 타사의 조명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지엠 기능의 부재였습니다.
난라이트의 포르자 시리즈는 이 세대부터 그린과 마젠타 값을 조절하는 기능이 탑재됩니다. 하지만 에프씨 시리즈에는 이 기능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G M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은 에프씨 시리즈가 아닌 포르자 이 세대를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한 달 동안 경험해본 난라이트의 차세대 그리고 대중화된 오백 와트급 조명인 난라이트 에프씨 오백 비의 리뷰입니다. 물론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에프씨 오백 비가 모든 상황에서 완벽한 조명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기존 고가였던 오백 와트 bi-color 조명, 또 타사의 육백 와트 bi-color 조명과의 가격을 고려해보자면 분명 에프씨 오백 비는 오백 와트라는 대광량을 대중화한 여러분의 첫 번째 조명이 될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은 기존 오백 와트 조명을 하나 구매하는 가격으로 같은 오백 와트급 조명 두 대를 소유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조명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대광량 오백 와트급 조명을 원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나가시기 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이 이런 꿀팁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